와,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자, 오월 칠일 어, 화요일 장이 기분 좋게 상승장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어김없이 유리기판 관련주 들고 왔고요. 어, 그중에 지금 차트에 열려져 있는 건 뭡니까? 어, 필옵틱스 차트입니다. 오늘 장 막판에 이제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일제히 수급이 다시 한번 들어와 주면서 어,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뭐 사월 달부터 그리고 오월 어, 지금 계속해서 맥점 잡아드렸습니다. 어, 또박이가 굉장히 집요한 사람이거든요. 일단 맥점에 포착이 된 이상 어, 저는 여러분들과 이 대시세를 쭉 함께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꼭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어, 일 초도 안 걸리니까 어려운 거 아니겠죠? 어, 그리고 오늘도 댓글로 어, 또박이판 어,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입에 제일 잘 달라붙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필옵틱스가 대장이니까요. 어, 대장의 차트 흐름부터 한번 보자고요. 어땠어요? 육 점 영칠 퍼센트 상승으로 마무리가 됐거든요. 그러면서 딱 종가 마감 자리가 어딥니까? 여기란 말이에요. 어, 삼만 이천삼백오십 원. 자, 오늘의 장, 종가 마감 의미를 어, 이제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어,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의 맥점을 뚫어내기 바로 직전 차트다. 어, 또박이가 오늘 영상에서도 강력하게 외쳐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굉장히 솔직한 사람이라 기면 기다 아니면 아니다. 어, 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어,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장중에는 우리 공부방 운영하면서 어, 수급 체결창 다 보고 있죠. 어, 뉴스 올라오면 올라오는 대로 실시간으로 다 올려드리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안 보고 있는 섹터, 안 보고 있는 종목이 없습니다. 어, 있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일단 대시세의 출발점이 어디였어요? 어, 이게 바로 어, 삼월 이십팔일에 올려드렸던 뉴스였습니다. 필옵틱스 반도체 글라스 기판 제조용 티지브이 장비를 출하했다. 양산 라인에 공급했다. 자, 이거는 굉장히 큰 의미라 그랬어요. 왜? 이거는 국내 최초일 뿐만 아니라 전 세계 전체적으로 이제 통틀어 보더라도 양산 라인에 공급하는 거는 필옵틱스가 세계 최초였다는 거예요. 자, 지금 이게 기폭제가 돼서 여러 가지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좋은 흐름을 따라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항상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바로 어, 테마냐, 어, 단기 테마를 뜻하는 거고, 그리고 시장에서 주도주가 되냐, 이렇게 갈린단 말이에요. 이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투자 전략을 달리해야 되는데 지금 이건 뭐예요? 주도주예요. 어, 이거를 절대 잊어먹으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어, 그래서 삼월 이십팔일 차트에서 보면 여기였거든요. 만 오천 원이었어요. 지금 얼마예요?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까지 찍고 지금 삼만 이천 원대를 지켜주고 있죠. 이때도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수급 무시무시하다면서 이런 식으로 재료가 나와줄 때 수급까지 붙어주면 제대로 된 세력이 관리를 하는 거다. 그리고 일봉뿐만 아니라 주봉까지 관리를 다 하게 되면서 추후에도 계속 추가적인 재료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랬어요. 그런 거를 이때부터 막 발빠른 정보력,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른 정보력, 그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어, 또박이가 장중에는 다 한다 그랬잖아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직 안 들어와 계시면 꼭 들어오셔서 같이 공부해 나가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일 퍼센트 비공개 공간으로 만들어 놨거든요. 사기꾼들이 염탐을 하도 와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만 이백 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인원수 마감 전에만 여러분들 무료 링크 받아가시면 돼요. 어, 여기 아래 보면 번호 있잖아요. 팔삼사육 이일삼팔 여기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없는 게 없습니다. 필옵틱스 이렇게 검색만 하셔도 어, 리포트 내용, 어, 공부자료 다 올려드렸죠. 맥점 계속 잡아드렸죠. 뭐 지금 사도 상관없다. 어, 돌파시 맥점이다. 어, 그리고 어땠어요? 다른 유리기판 관련주들도 점을 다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어, 제이엔티씨 봐봐요. 사월 오일이면 여기였어요. 만 오천삼백구십 원 여기에서 잡아드렸는데 지금 어때요? 여기에서 놀고 있단 말이에요. 자, 보통 이런 강한 섹터에서 대장주 정도 되면요, 어, 정말 말 그대로 대시세입니다. 대시세. 이게 뭐예요? 어, 큰 대자잖아. 근데 바닥 대비해서 지금 불과 어, 두세 배밖에 안 올랐어요. 만 원대에서 지금 삼만 원대까지밖에 안 왔단 말이에요. 어, 이런 데에서 이제 텐배거 종목들이 나오게 됩니다. 텐배거가 뭐예요? 열 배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작년에 대장은 누구였는데? 이차전지, 뭐 에코프로, 포스코그룹, 아니면 어, 작년 한 해 동안 가장 많이 올랐던 거 뭐 포스코 디엑스 이런 거 있잖아요. 오늘 장전에 어, 새벽 여섯 시 반에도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필옵틱스 잘 기억하셔라. 어, 디에스 시그니처 필옵틱스다. 자, 그리고 제가 그랬죠. 어, 재료를 계속해서 내보내면서 이 유리기판이라는 섹터를 쭉 이렇게 주가 상승을 만들 수 있는 기폭제가 될 거라고. 어때요? 오늘 아침 여덟 시 반에 올려드렸습니다. 자, 삼성전기가 반도체 유리기판을 당긴다. 삼 분기에 파일럿 라인을 구축한다. 이런 내용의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원래는요, 어, 삼성전기 측에서 당초에는 올해 안으로 계획했던 시제품 생산 파일럿 라인이라고도 하죠. 이거를 이제 일 분기 앞당겨서 구축을 하게 된 겁니다. 어, 그래서 반도체 유리기판 파일럿 라인 장비 반입을 완료하는 시기를 언제로? 어, 구월 달로 확정한 것으로 파악이 됐다. 그러면 또 여기에 연결이 돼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장비사가 또 생겨나게 되겠죠. 어, 지금 삼성전기랑 엮여져 있는 기업이 어딥니까? 지난번에 단독 기사로 나왔던 켐트로닉스. 근데 유리기판을 장비 하나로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 가공도 해야죠. 어, 장비도 공정별로 계속 필요하죠. 그러면 또 이거랑 연결돼서 재료가 계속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어느 하나 종목이 이렇게 빵 뜨게 되면은 그것 따라서 또 유리기판 관련주들 다 움직이고, 이런 게 바로 대시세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도 나와 있잖아요. 파일럿 라인 구축을 위한 주요 장비 협력사 누구 있대요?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풍무엠텍, 그리고 독일의 엘피케이에프. 자, 구월 달에 장비 반입을 완료한다는 건 무슨 소리입니까? 그 전에 어, 장비를 계약한다는 거겠죠. 수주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얘네 주가가 특히나 더 좋았던 이유는 뭐예요? 이 수주에 대한 기대감 아니겠어요? 이 주가라는 게 항상 기대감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처음에는 뉴스가 계속 나오게 되면서 어, 재료가 빵빵한 거야. 그러면서 이렇게 상승 파동을 가져가다가 어느 순간부터 뉴스가 한동안 안 나오더니 막 주가가 이렇게 지지부진하거나 혹은 떨어지게 된다던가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때요? 야, 이거 끝났나 보다 하고 팔고 나간단 말이야. 어, 그러다가 엄청나게 강한 뉴스를 또 내보냅니다. 그러면은 이때 팔고 나가셨던 분들은 어, 털렸죠.
개미털기예요. 그래서 쭉 이 방향성을 따라서 또박이와 쭉 함께 가셔야지 어, 그냥 아무런 이유도 없이 막 이렇게 음봉이 나왔다고 팔고 나가면 돼요? 안 된다 그랬잖아요. 자, 이걸 보자고요. 여러분들이 음봉 나온다고 무서우면 어떻게 하시라 그랬어? 뭐 캔들을 한번 지워보시라 그랬잖아요. 아, 이때부터 지금 시세가 출발이 돼서 어, 지금 어때요? 발산의 차트가 계속 나오고 있죠. 뭐가 발산되는데? 이 선들 있잖아요. 이동평균선. 간격이 넓어졌다가 또 좁아졌다가 또 넓어졌다가 좁아졌다가 이거의 무한 반복이 되면서 파동이 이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 대시세 파동 속에서 어, 가장 빠른 추세인 단기 추세조차 어, 데드크로스가 한 번이라도 발생을 했습니까? 없어요. 발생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오히려 지금 이 구간 횡보를 하게 되면서 그리고 투자 경고 딱지를 달고 있으면서 해결한 숙제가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신용잔고율. 자, 이때부터 투경이었죠. 투자 경고. 그렇게 된다면 어, 미수라든지 신용이라든지 못 씁니다. 어, 빚을 내서 투자를 못 한다는 거예요. 이미 이만큼 들어올릴 동안에 많은 개미들이 신용 매물을 엄청 이렇게 쌓았단 말이에요. 그런 거를 이제 털게 된 거예요. 야, 이 정도 급등 됐으니까 어, 너네 이제 빚내서 투자 못해. 우리가 이렇게 음봉을 주는데도 너네 안 털고 있나? 어, 한번 지켜보자. 그게 바로 뭐다? 어, 세력들의 의도다. 어, 그러다가 투경 해제되기 직전에 거래량 들어올리면서 데드크로스를 딱 이렇게 막아냈고 투경이 풀리자마자 육 퍼센트 급등을 주면서 딱 여기서 주차를 시킨 것뿐이에요. 여러분들이 매수 버튼을 눌렀을 때 어, 무조건 쭉쭉쭉쭉 가서 몇 배 올랐으면 좋겠죠. 어, 저도 사람인데 그런 심리가 없겠습니까? 하지만 저는 이 경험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어, 저도 처음 배워나가는 당시에는 돈을 많이 안 잃었겠습니까? 다 잃어봐서 그런 시행착오로 여러분들께 어, 되물려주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물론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중에 인생 선배님들은 많이 계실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 시장에서 어, 직접 부딪혀도 보고 잃어도 보고 그러면서 이렇게 고쳐온 경험을 어, 단번에 이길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과 공부방에서도 이제 어, 드리고 싶은 말씀 다 드리다 보니까 뉴스가 벌써 이만큼이나 차게 된 겁니다. 어, 지금 이것도 보세요. 오늘 나온 뉴스인데 이런 소식들이 계속 나온단 말이에요. 어, 재료가 지금 무한정으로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인텔이 쏘아 올린 육조 시장 뭘 말하는 거겠어요? 당연히 유리기판이죠. 이건 뭐예요? 패키징의 혁신입니다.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쪽에서 에이치비엠 그렇게 핫하다 핫하다 하는데 어, 지금 뭐예요? 이것도 막 에이치비엠 쓰리 아니면 에이치비엠 쓰리 이 그리고 그 다음 단계 에이치비엠 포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올라가게 되면서 어떻게 돼요? 더욱더 이제 미세한 공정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반도체 공정 자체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엄청나게 미세하고 예민한 공정이 필요로 해요. 그렇다 보니까 항상 기술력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어, 이 물리적인 한계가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등장하게 될 에이치비엠 새로운 버전에서 지금 막 수율이 계속 낮아지고 있다 막 이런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유리기판이 좋은 점이 뭐라 그랬어요? 장점이 뭐라 그랬어요? 어, 티지브이 장비 그리고 뭐 유리 코팅제, 어, 기존 방식 대비해서 비용도 절감될 뿐더러 어, 무엇보다 수율까지도 끌어올려줄 수 있는 어, 수요일이 아니라 어, 수요일은 내일이죠. <laughs> 네, 수율까지도 잡아낼 수 있는 기술적인 장점까지도 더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 거고 이 시장은 지금 육조 시장으로 불리고는 있지만 앞으로 점점 더 커지게 될 겁니다. 왜냐? 지금 에이아이도 보세요. 어? 어느 하나의 산업군이 어떻게 발전되는지를 한번 보시란 말이야. 지금 에이아이 시장 스타트를 누가 끊었습니까? 어, 챗지피티의, 아니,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 이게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흥행을 끌면서 아, 이런 게 있어? 신기하다. 근데 이걸로 돈까지 벌어? 이야, 에이아이를 팔아서 돈도 벌 수 있구나. 이러한 확신 때문에 모든 빅테크 업체들이 다 너도 나도 에이아이 시장에 뛰어들게 된 거예요. 어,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 들어가게 되는 그래픽 처리 장치 지피유, 이거를 지금 거의 독과점을 하고 있는 엔비디아가 진짜 노났던 거고, 여기에다가 에이치비엠 공급하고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마이크론, 얘는 좋을 수밖에 없는 거고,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마이크론에다가 어, 수율을 잡아낼 수 있는 핵심 장비 거의 독과점하고 있는 기업이 누구요? 한미반도체. 괜히 디에스에서 이전부터 작년부터 막 대장이라고 한 게 아니에요. 아, 이유가 있다 이거예요. 어, 제 채널에서 한번 보세요. 한미반도체 언제부터 찍어드렸나? 어, 작년 칠월, 팔월 이때부터 찍어드렸습니다. 어, 작년 칠월, 팔월이면 한미반도체 차트에서 여기에요, 여기. 어, 실제로 그래요. 증거가 다 남아있어. 한미반도체 검색만 하셔도 작년 유월달 그리고 뭐 칠월달 이때부터 주구장창 막 대시세라고 외쳐드렸단 말이에요. 그게 어떻게 가능했냐? 어, 처음에는 그냥 에이치비엠이라는 게 새롭게 나타났다. 본격적으로 진출한다. 어, 이거 봐봐요. 작년 이제 한바, 하반기 본격적으로 양산이 들어가기 전에 이런 뉴스들이 계속 나온단 말이야. 그러다가 작년 칠월 달에는 어떤 소식이 나왔어요? 어, 차세대 에이치비엠 공정장비 개발했다. 듀얼 티씨 본더 출시 임박했다. 양산을 시켜내기 위해 꼭 필요한 장비, 그런 게 개발이 되고 실제로 이제 뭐가 나와줘야 돼요? 어, 수주. 어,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막 구월 달부터 어, 티씨 본더 장비 막 수주가 나왔단 말이에요. 막 사백십육억 규모, 그리고 그 뒤에도 또 있을 거야. 어, 계속 나왔거든요. 뭐 시월 달에도 이거 보세요. 오백구십육억 규모. 어, 근데 막 십일월 달에 실적 발표하면서 엄청난 어닝 쇼크가 한번 나왔었단 말이에요. 왜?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까지 업황이 눌려있던 게 삼 분기 실적으로 반영이 됐기 때문에. 하지만 그거는 엄청난 기회라고 여겼기 때문에 어떻게 됐어요? 어, 십일월 달에 계속 무료 추천주 엄청 나갔잖아. 어, 이때만 사셨어도 세 배 먹었죠. 이런 게 맞물리면서 주가가 계속 상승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거 보세요. 또 새로운 차세대 모델 티씨 본더 그리핀 첫 장비 출고했다. 어, 이러한 얘기 나오고 또 이제 새로운 공급사 뭐 마이크론도 그렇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발 수주도 계속 나오니까 주가가 폭락을 안 하는 겁니다. 이건 뭐예요? 어, 세력들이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필옵틱스도 이런 식으로 이러한 메커니즘을 따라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 처음엔 기대, 그리고 양산 준비, 그리고 시주, 시제품도 이제 생산을 해내야 되니까 어, 수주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양산 단계에 들어가게 될 거고, 그 속에서 시장이 커지면서 추가적인 어, 수주가 계속 이어질 거고, 그러면서 이 대시세가 쭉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쉽게 끝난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케이? 아시겠죠? 자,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필옵틱스 어, 바닥권에서 세 배밖에 안 올랐습니다. 어, 텐배거 갈 수 있는 종목이 지금 세 배밖에 안 올랐어요. 지금 시가총액 칠천삼백억 너무나 쌉니다. 어, 투자 경고까지 먹으면서 신용 물량 다 소화를 해냈고, 어, 그리고 돈 냄새 제대로 맡은 외국인들도 구십육억가량을 오늘 쓸어 담아줬고, 신도 야금야금 계속 모아가고 있고. 자, 지금 이런 구간에서 털리는 개미들, 어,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절대 없어야겠습니다. 어, 앞으로도 꾸준히 필옵틱스 그리고 유리기판 관련 소식들 공부방에도 올려드리고 영상으로도 꾸준히 피드백 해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꼭 누르시고 어, 잊지 말고 들어오셔서 단기간에 끝나는 게 아닌 이 쭉 이어지는 대시세 또박이와 쭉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인원수 마감 전에만 들어오시면 된다 그랬어요. 어, 저희가 절대 먼저 연락 안 드리니까 여기 아래에 번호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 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 번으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사십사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삼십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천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이십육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이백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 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박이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